시작해요.
네.
시작! 끝! 돌아왔습니다. 공구히어로 TV 개분입니다. 오늘의 컨텐츠는 무엇이냐? 보쉬 그라인더를 또 싹 깔아놨습니다. 그라인더의 명가 보쉬 중에서도 X-LOCK 시스템에 대해서 제가 또 심도 깊게 한번 리뷰를 할 예정입니다. X-LOCK 시스템 같은 경우는 세계 최초 앵글 그라인더 원터치 날 교체 시스템으로서 정말 야무집니다. 궁금하신 분들은 영상 하나 두 개씩 보시면 아하 하실 겁니다. 바로 X-LOCK 그라인더 시스템 진행합니다. Go go!
Extra revolutionary, the X-LOCK system. It's in your hands. Bosch Professional.
자, 이제 X-LOCK 컨텐츠 하기 전에 X-LOCK이 어떤 것인지, 원터치라 그랬는데 어떤 식으로 장착, 탈착이 되는지 한번 간단하게 한번 보겠습니다. 이따가 디테일하게 할 건데 간단하게 한번 보세요. 그냥 일단 이쪽에 레바 있습니다. 레바를 딱 제끼면 이렇게 날이 빠집니다. 그리고 뭐 이렇게 하다가 이렇게 해서 바로 원터치로 날 장착, 탈착이 가능합니다. 정말 대단합니다. 우리 작업자들 같은 경우는 근 80년 정도 그라인더가 태어난 80년 전으로 거슬러 올라가서부터는 휠 너트를 조이고 풀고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 만조 렌치를 사용하거나, 저 같은 경우는 뭐 전원 뺐습니다. 전원 빼고 이 spindle lock 스위치를 누르고 손으로 이렇게 돌려서 이렇게 휠 너트를 풀었습니다. 이렇게 풀고 다시 장착할 때는 이제 spindle lock 스위치 누르고 이렇게 해서, 이게 빠른 시스템이었습니다. 하지만 바뀌었습니다. 세대가 바뀌었어요. 바로 원터치로 날 교체가 가능하다는 점. 80년 동안 이렇게 썼는데 또 이렇게 바뀌면은 또 여러 사람들의 거부감이 들 수 있습니다. 원터치 시스템, 보쉬에서는 얼마나 노력을 했는지 히스토리를 또 거슬러 올라가 보겠습니다. Go go! 자, 그래서 우리 작업자들 어떻습니까? 또 신문물 딱 들어오면은 곤조가 있기 때문에 또 이렇게 거부감 먼저 듭니다. 뭐 이렇게 해서 막 이렇게 뭐 비싸기만 하고 막 이렇게 해서 그냥 이렇게 해서 돌려서 쓰면 되지 뭐 이렇게 생각을 하십니다. 하지만 보쉬에서 quick change 시스템 개발해서 얼마나 야무지게 쓰고 계셨습니까? 한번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1975년 SDS 플러스 타입 계속 쓰시잖아요. 그리고 1990년 SDS Max 타입 쭉 쓰시죠. 처음에는 거부감 있었을 겁니다. 이건 뭐 이딴 게 다 있냐 이러면서 쭉 씁니다. 그리고 2000년 직서의 T샹크 바로 계속 쓰시지 않습니까? 그리고 2016년 스타락, 멀티커터의 스타락 시스템 있죠. 이거 같은 경우는 파인과 공동, 보쉬와 공동 개발을 해서 생겼습니다. 야무집니다. 그리고 대망의 2019년 드디어 보쉬 앵글 그라인더 혁명 X-LOCK 시스템이 개발이 됐습니다. 야무지죠? 어떻습니까? 아, 악세사리 quick change 시스템 history 딱 보니까 뭐 느낌 오시죠? 지금 이제 그래서 X-LOCK 뭐 이렇게 거부감 있으신 분, 궁금하신 분 뭐 다 오세요. 다 들어와 들어와 해가지고 제가 그라인더 X-LOCK 시스템에 대해서 디테일하게 싹 한번 리뷰를 해볼 테니까 한번 보시고 또 해보십시오. 뭐 판매자 아닌 실사용자 입장에서 야무지게 해보겠습니다. Go go! 자, 일단 그라인더 날을 한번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철공이 주력이기 때문에 메탈 라인으로 몇 개만 가져와 봤습니다. 이 X-LOCK 구성품 같은 경우는 한 130여 개 뭐 제품 라인이 있답니다. 그래서 어떤 모재, 어떤 직종을 만나도 야무지게 구매가 가능하다. 자, 그래서 날 간단하게 한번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메탈 주력 라인으로 딱 해봤는데 메탈에 철공의 제일 뭐 주력인 절단날입니다. 절단날 같은 경우는 독일 생산의 금액 같은 경우는 이제 보쉬 공식 홈페이지에서 한 1200원대 왔다 갔다 합니다. 그래서 부담스러운 가격은 아니에요. 그리고 5인치 연마석, 5인치인데 연마석 구하기 힘듭니다. 하지만 X-LOCK은 있죠. 그리고 이제 클리닝 디스크라 그래서 이제 페인트나 녹 날릴 때 좋은 이 클리닝 디스크인데요. 좋습니다. 그리고 뭐 이쪽에 이제 와이어 브러쉬, 컷 브러쉬인데 이거는 이제 메탈용, 이거는 스텐용, 뭐 이렇게 따로 나뉘어 있습니다. 그래서 상당히 많은 제품군들이 있다. 자, 날도 중요하지만 그 날을 돌려줄 기체도 상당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보쉬 X-LOCK 그라인더 중에 대표적인 모델 4개를 가져와 봤습니다. 간단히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이 제품 상당히 묵직하죠. 보쉬 GWS 18V-15SC로서 무선인데 1500W급 성능을 냅니다. 안전기능 다 때려박아서 이 제품 같은 경우는 무선 그라인더의 끝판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정말 야무집니다. 리뷰 예정입니다. 그리고 이 제품 같은 경우는 보쉬 GWX18V-10SC로서 1000W급이죠. 이 친구 나오기 전에는 이 친구가 끝판왕이었어요. 1000W급 모델이었는데 안전기능 빵빵하고 그립도 좋고 뭐 야무집니다. 그리고 이 제품 같은 경우는 보쉬 GWS18V-7, 뭐 속도 조절이나 그런 기능 뺄 거 빼고 넣을 거는 야무진 정말 엔트리 모델입니다. 이 정도도 이제 다른 무선 시장에서는 거의 뭐 씹어먹을 정도 되는데 요번에 출시가 됐어요. 이거 진짜 야무집니다. 가볍고 그립 좋고 야무집니다. 아무리 무선 그라인더가 좋다 한들 그 유선의 그 런타임을 따라갈 수가 없습니다. 유선도 필요하죠. 보쉬 GWS 9-125S 이 제품도 있다. 이 제품도 속도 조절도 됩니다. 그래서 라인업도 상당히 상당하다. 그럼 바로 보쉬 X-LOCK 디테일하게 한번 진행해 보겠습니다. Go go! 자, 이제 X-LOCK 시스템 디테일하게 싹 들어가 보겠습니다. X-LOCK 공구 학생들 1교시 시간입니다. 1교시 같은 경우는 바로 날교체 시스템에 대해서 한번 달아보겠습니다.
날 교체 안전하고 간단하고 정말 빠르게 날 교체가 가능합니다. 기존 그라인더 대비 5배 빠른 날 교체 시스템으로서 원터치 날 교체가 가능하다는 점 한번 또 보겠습니다. 자, 그래서 디테일하게 싹 들어가서 날 교체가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자, 이제 그라인더입니다. 그라인더에 뭐 만조 너트 뭐 그런 게 아무것도 없습니다. 이 상태로 돼 있는데 어떻게 날 교체가 되느냐. 뒤 레바를 딱 당깁니다. 딱 당기면 딱 벌어지면서 이쪽이 안으로 들어가면서 날이 떨어지죠. 낄 때도 이렇게 해서 탁 껴주기만 하면 됩니다. 정말 빠른 날 교체인데요. 아우. 자, 그래서 빠른 날 교체 시스템 무엇이 좋으냐, 정말 써보니까 좋더라고요. 빠른 날 교체 시스템 같은 경우는 딱 있어요. 그래서 날을 바로 원터치로 딱 하고 날을 딱 바꿔서 딱 하고 할 수가 있습니다. 이거 같은 경우는 여러 공정을 하나의 그라인더로 바로바로 진행할 수 있다는 점 정말 야무집니다. 저희 같은 경우는 중공업 정비 현장 아닙니까? 그렇기 때문에 몇 메터 위를 사다리 타고 올라가서 작업을 하는데 절단, 연마, 페이퍼, 빼빠날, 플랫 디스크라고 할게요. 플랫 디스크, 그 다음에 컵 디스크, 컵 브러쉬 4개가 필요한데 그라인더 4개를 동시에 준비해서 날 다 껴놓고 작업을 합니다. 그렇게 되면은 저기 사다리 타고 올라갔는데 그라인더 4대 전기선, 메인 전기선, 그 다음에 용접 아스, 용접 홀더, 그 다음에 산소 호스까지 막 줄이 막 거미줄처럼. 우리는 또 그런 거 딱 안 좋아하죠. 그렇기 때문에 또 X-LOCK 그라인더, 이거 기계 하나면은 날만 딱 4개 준비해 가면은 바꿔 쓰고 바꿔 쓰고 바꿔 쓰고 빠르게 교체가 가능하다. 이 친구로도 가능하긴 합니다. 하지만 시간이 상당히 많이 걸리죠. 이 X-LOCK 그라인더 같은 경우는 일반 그라인더 대비 5배 빠른 날 교체 시스템으로서 간단하고 빠르고 안전하게 할 수 있다. <laughs> 아무튼 여기서 안전이 왜 들어가냐. 안전 같은 경우도 이 그라인더 날 교체하다가 손 한번 안 쪄본 사람 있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저 같은 돌쇠는 그라인더 날 교체하다가 여기 안전 카바, 안전하라고 만든 이 안전 카바에 뻥 해서 손 쪄본 경험이 있습니다. 야무집니다. 그래서 이게 또 이게 여기 또 이제 나사산이 있는데 이 나사산이 컨디션이 좋은 녀석들 같은 경우는 이제 만조렌치로 바로바로 풀어서 뭐 교체가 가능한데, 우리들 현장은 또 호락호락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 막 이렇게 나사산이 막 이렇게 쪄들어요. 그리고 그라인더 회전 때문에 더 강하게 휠 너트가 고착이 됩니다. 그렇게 되면은 이 만조 렌치도 손상이 돼요. 한번 보세요. 이것도 손상이 됐어요. 저희 한 20개? 10개 정도 있는데 이 만조 렌치입니다, 이게. 자, 이제 만조 렌치입니다. 만조 렌치인데 지금 두 개 이제 왁구가 안 맞아요. 아기가 안 들어갑니다. 이게 너무 힘을 줘서 얘가 손상이 된 거예요. 자, 만조 렌치도 손상될 정도면 손으로도 안 풀리겠죠. 그렇게 되면은 이제 머리가 아픈 겁니다. 초보 사용자분들 같은 경우는 뭐 유튜브 검색을 하겠죠. 그러면은 뭐 바이스 플라이로 잡아서 제껴라, 망치로 뭐 때려라, 뭐 일자 드라이버로 딱 해가지고 뭐 때려라, 뭐 여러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그렇게 할 필요가 없죠. 바로 X-LOCK 그라인더의 원터치 클릭 시스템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딱 해서 아우 꼈어. 너는 꼈니? 우리는 원터치. 이렇게 생각하면 될 것 같습니다. <laughs> 그렇기 때문에 바로 원터치 시스템이 얼마나 빠른지 한번 비교 테스트를 한번 해보는 야무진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Go go! 자, 돌아왔습니다. 지금 이제 제가 엑스락 컨텐츠를 찍다가 지금 이제 우리 공구매니아 석빈 형님 또 이 매장에 또 왔습니다. 그래서 지금 X-LOCK 한번 들어보셨죠? 당연히 공구 매니아시니까.
예, 보긴 봤죠.
그래서 일단은 한번 제가 X-LOCK 이제 컨텐츠를 찍고 있는데 이게 얼마나 빠르게 날 교체가 가능한지 뭐 그런 거를 한번 해볼 건데, 제가 이제 X-LOCK으로 이렇게 할 거예요.
음. 예.
그럼 형님이 이제 주력으로 이 보쉬 이거 이제 유선 그라인더 이걸로 날을 한번 갈아보세요.
예.
그래서 저를 이기면 자, 소고기 쏘고 20만 원까지.
오! 오케이, 콜.
오케이?
예.
그러면 제대로 한번 지금 한번 해볼까요?
해보죠. 좋아.
이게 원래 5배 빠른 날 교체라고 했는데 5배 빠른지 한번 보시자고요.
잠깐, 잠깐. 나 준비되고. 예. 시계 있나?
시계?
<laughs> 오케이, 좋아요.
여기 카메라가 시계 아닙니까? 그럼 시작해요.
예.
시작! 끝! <laughs> 끝났어요.
뭐 벌써 끝났대?
어때요?
뭐야, 이거?
상당히 빠르죠? 야무지죠?
야, 씨. 오, 이거 신기하다.
이게 딱 하면은 그 있잖아요, 우리들 그 형님도 설비하잖아요.
오. 응.
그 철공 같은 거 할 때 절단하고 연마하고 빼빠지라고 할 때 바로바로 갈면 좀 빠르죠.
예. 오. 야.
그러면 제가 또 제안을 한번 해볼까요?
어. 그래, 해보세요. <laughs>
제가 이거 잠갔어요? 확실해야 돼. 이거 돈이 걸린 문제이기 때문에 미리 풀어놓으면 안 되고 잠가요.
오케이, 다시 꽉 잠궜어. 오케이, 됐습니다.
내가 눈을 감고 갈고 형님은 이렇게 어때?
진짜?
네, 눈을 감고.
콜. 콜. 오.
진짜 내가 사나이 자존심을 걸고 눈을 감고 한번 해보겠습니다.
예, 해보죠.
이렇게 놔두고 난 놔두고 시작!
예.
난 이렇게 하고 눈을 감고 <laughs> 다 됐는데? <laughs> 진짜 빠르죠, 빠르기는.
뭐야? 진짜 빠르네.
아니, 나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그냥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하면 된다니까 진짜.
우와. 와, 씨, 미치겠네. <laughs> 예.
아니, 뭐 우리가 뭐 이렇게 뭐 그런 게 아니잖아요. 우리는 진짜 실사용자 입장에서 빠르긴 빠르죠, 솔직히.
예. 겁내 빠르네.
겁내죠, 겁내.
어이.
그리고 또 이제 보실 만한 게 이런 이제 디스크, 컵 디스크, 이게 대가리 지진다는 게 이거 같은 경우는 원래 그라인더 돌면은 이제 나사산이 이렇게 더 세게 꽉 조여져요.
오, 씨.
근데 이제 연마날이나 이런 연마날이나 절단날 같은 경우는 얼추 그냥 우리가 할, 원래 우리 또 기술자들은 여기 또 이거 뭐야 안 하잖아요.
그죠? 안 하지.
만조렌치 안 하고 손으로 이렇게 해서 딱 푸는데 그 느낌 올 때가 있어. 딱 이거 누르고 딱 하면 안 돼.
예.
그럼 또 짜증나잖아요.
예, 맞아요.
근데 제 더 짜증나는 거는 이거 컵브러쉬.
이거는 이 자체적으로 나사산이 있기 때문에 막 쫙요. 근데 이렇게 X-LOCK으로 딱 끼면은 정말 빠르게 할 수 있다. 이거 한번 이것도 대결 해보실래요?
해보죠. 한번 해보자.
저는 요번에는 남자답게 좀 여유를 좀 부려보게요.
좋죠. 예.
시원하게.
오케이. 콜, 콜.
아, 그러면은 시작하면은 형님 먼저 하세요.
예.
알겠습니다. 그러면은 시작할까요?
시작하자.
시작!
아, 따가! 씨! 아, 씨!
아, 왜 그래요?
아, 따가워, 진짜.
나는 이렇게 돈
아이씨!
시원하게 또 커피 한 잔 또 이런 여유가 또 남자들한테는 또 중요하죠.
아이씨.
커피 한 잔 시원하게.
으아!
아, 형 그러지 마요 또. 아, 왜 그래 또 일부러 못 따라줘가지고.
아이씨. 아이, 그래도 이겨야지.
이렇게 해서 나는 커피 한 잔 딱 먹고.
뭐야?
끝.
야, 나 이제 시작하려고 하는데.
근데 이게 진짜 빨라요. 정말 빠르지 않습니까?
와. 아니, 컷브러쉬는 진짜 마음에 든다.
컷브러쉬는 진짜 딴 건 몰라도 컷브러쉬는 1등이죠.
야, 이건 진짜 예술이다.
아,
이건 진짜 마음에 든다.
그죠?
예.
아무튼 이거는 제가 써봐야 되는데 보쉬가 뭐 이렇게 엑스락에 대해서 좀 자부심이 많더라고요.
예.
그래서 하나 두 개씩 리뷰하다 보면은 좀 알아가는 재미도 있고 뭐 그런 것 같아요.
자부심 느낄만 하네, 이 정도면. X락은. 야, 나 이게 진짜 이렇게 빠른 건 처음 봤네.
진짜 빠르죠?
예. 어우.
한번 껴보세요. 그 컷브러쉬.
참나.
세상 좋아지지 않았습니까?
어이가 없다, 어이가 없어.
아니, 커피 먹고 이게 컷브러쉬는 진짜 이거는 진짜 잘 나온 것 같아요.
그러니까. 와. 예. 야, 그동안 내가 썼던 그라인더의 편견을 완전히 깨버리는데?
아, 그렇습니까?
예. 아니, 우리 같은 경우에는 만약에 하다가 절단하고 용접하고 갈아내고 하려면 항상 하는 게 이거였잖아요.
예. 그렇죠.
누르고 돌려서.
예, 맞아요.
예, 돌리다가 가끔 이게 빡빡하면 안 나갈 때도 많아요.
나사산 찐딴 하면은 진짜 머리 아프죠.
그렇지.
그리고 예, 저희는 그거를 그래요.
그리고 시간 많이 걸리고 하니까. 그죠?
그래서 그런 작업할 때 그라인더 4개 다 껴놓고 세팅해서 쫙 올라가요.
그죠?
근데 이거는 바로바로 바꿔 끼니까 괜찮은 시스템 같습니다.
그래요. 그리고 나 더 마음에 드는 게 원래 여기 보면 만조도 앞에 하고 뒤에 하고 이게 틀리잖아요.
그렇죠. 예, 맞아요.
미리수가.
예.
그러니까 이것도 신경 안 써도 돼요. 굳이 날 바뀐다고 해서 만조를 뒤집어 낄 필요도 없으니까.
아, 역시 뭐 딱 나오시네.
야, 그러니까.
딱. 그리고 그 다이아몬드 날 있잖아요.
예.
다이아몬드 날 거꾸로 끼면은 안 되잖아요.
안 되지.
근데 이거는 보시면은 내가 리뷰할 건데 이렇게는 들어가요.
예. 예.
근데 반대로가 이게 구멍이 들어갈 수가 없는 구조예요.
예. 그렇네. 여기 홀을 보니, 여기 홀.
홀이 이렇게 좀 기하학적으로 돼 있어서 그런 장점이 있다.
야, 씨. 아니, 다른 업체들은 이렇게 안 만드나?
이게 이제 딱 어디 일본의 M사에서 이제 뭐 라이센스 뭐 정확한 건 모르겠는데 거기서도 이제 엑스락 그라인더가 나온다고 합니다.
예. 아. 나는 독일 M사밖에 모르는데.
아, 독일? 아, 역시 독일 매니아입니다, 이분은.
독일 M사. 아, 거기는 이렇게 안 나오나?
그래서 지금 이렇게 해서 좀 많이 이제 X-LOCK 그라인더 이제 날이 많이 풀리고 기계가 많이 풀리면은 정말 좀 편하게 작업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아, 그렇죠. 그런 것 같아요.
그죠?
예. 야, 근데 저 X-LOCK은 진짜 내가 봐도 와, 신기하다.
그렇죠.
잘 만들었다 진짜.
아무튼 제가 대결을 뭐 이렇게 버라이어티하게 한 뭐 10명 뭐 이렇게 대결을 하려고 했는데, 우리 형님 뭐 이렇게 어차피 공구 많이 쓰시잖아요.
그지?
전문가잖아요.
많이 쓰죠.
많이 쓰고 했는데 그냥 한 명한테 제 전문가한테 딱 보여주고 한번 느껴보도록 한번 해봤는데 정말 빨라요.
어우.
아, 진짜 솔직히 빨랐어.
아, 그리고 진짜 마음에 들어요.
내가 장난이 아니라 진짜 엄청 빨랐어.
나 이렇게까지 빠를 줄은 난 보기는 그래도 보고 실질적으로 만져보지는 않았는데 나 이렇게까지 편하고 빠를 줄은 몰랐어요, 진짜.
그러면은 진짜 마지막으로 형님이 갈아보고 내가 또 혹시 빠를 수도 있으니까 재간둥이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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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지. 그러면 요렇게 지금 요거 끼었으니까 지금 연마고 요걸로 한번 껴보는 걸로.
아, 그래요.
그러면 진짜 확실하게 나올 것 같아요, 내가 봤을 때.
그렇죠. 그럼 이제 마지막, 진짜 마지막입니다. 제가 이기면 뭐 없나?
가져가.
아, 가져가요?
가져가.
오케이, 알았어. 해봐요.
예.
시작!
끝.
<laughs>
야, 씨. 아니, 생판 처음 건드려보는 나도 이렇게 빠른데.
와, 진짜 빠르네.
야.
솔직히 딱 내 손이 딱 이길 뻔 했어요. 안 그래요?
아니요.
아. <laughs> 아무튼 뭐 대단합니다.
아직 모르는 것 같던데? 예.
아, 이거는 진짜 뭐 이렇게 그라인더 하나로 좀 여러 가지 공정하시는 분들은 좀 괜찮은 솔루션이지 않습니까?
아우, 진짜 마음에 들었어. 그죠? 하나를 가지고 여러 개의 날을 쓰는 사람들한테는 진짜 편리할 것 같아요.
네, 맞아요.
예.
진짜 괜찮은 것 같습니다. 아무튼 예.
그리고 두 개, 세 개까지 굳이 안 들고 다녀도 될 것 같은데, 이거 하나면.
그러니까 <laughs>
예, 날만 이제 몇 개 챙겨가지고 그냥 툭툭 껴버리면 끝인데 뭐. 가끔 이제 이거 작업복이다 그러면 주머니에 넣고 작업하다가 빼서 넣고 하면 되니까.
맞아요, 맞아요. 딱 영상 보시는 분들은 가만 오실 겁니다.
예.
아무튼 뭐 오늘의 대결은 뭐 X라고는 제가 이긴 것 같아요. 그래서 뭐 소고기는 나중에 제가 좀 돼지고기나 하나 좀 싸드리겠습니다.
인정. 콜, 콜.
쇠주나 한잔 하자고요.
아유, 좋죠.
<laughs> 아무튼 오늘 여기까지 하고 또 다음에 또 석빈 형님 모셔서 재미나게 또 한번 컨텐츠 진행해 보겠습니다. 그럼 가볼까요?
예, 가시죠.
바이 <laughs> 바이, 안녕히 계세요. 자, 빠른 날교체 비교 테스트 잘 보셨습니까? 그럼 엑스락 공고 학생들 2교시로 들어가겠습니다. 저기 어디서 담배 한 대 피고 오셨습니까? 그럼 2교시 진행을 해보겠습니다. 2교시 신뢰성이 높다. 따당! 자, 신뢰성이 높다는 얘기 같은 경우는 상당히 안전하다는 얘기입니다. 독일 젊은이 기술자들이 젊은 두뇌, 명석한 두뇌로 정말 끝까지 X-LOCK 시스템에 대해서 이제 테스트를 해봤겠죠. 한번 제가 젊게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400시간 필드 테스트, 1000시간 내구성 테스트, 콘크리트 dust box 테스트, metal dust box 테스트, 2m drop 테스트, 그 다음에 열, 추위, 압력 테스트, 막 기상 악화 조건에서도 해도 상관없습니다. 그리고 측면 하중 테스트까지 완벽하게 마무리된 이 제품 정말 야무집니다. 그리고 이 레바 같은 경우도 정말 야무진 플라스틱이 어떤 플라스틱이 들어갔는지 저도 모르겠는데 이 레바가 정말 강력한 플라스틱이 들어갔습니다. 거기에 강재가 보강되어 있기 때문에 빼고 넣고 빼고 넣고 빼고 넣고 해도 이 플라스틱이 손상될 확률이 정말 적다, 야무지다. 그리고 또 이제 막 고민하시는 분들, 이거 돌다가 이거 제끼면은 날 풍 튕겨 나가서 부메랑처럼 내 모가지에 딱 꺾이는 거 아니냐? 아닙니다. 제가 깡따구로 한번 해봤습니다. 그라인더 돕니다. 그라인더 작동 상태에서는 이 레바를 제껴도 날이 이렇게 되지가 않는다. 야무지다. 그리고 2m drop 테스트라고 말씀드렸죠. 2m에서 딱 떨어뜨렸을 때
Stürzen funktioniert X-LOCK immer noch.
이 날을 야무지게 잡고 있는지 아닌지 뭐 이렇게 봤는데 정말 뭐 날을 끝까지 잡아준다. 그래서 걱정 안 하시고 안전하게 또 작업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중요한 것 같은 경우는 이 날을 거꾸로 낄 수가 없는 구조 시스템입니다. 그런 생각을 할 수가 없게 만들어 놨습니다. 한번 보시겠습니다. 자, 이제 다이아몬드 날입니다. 다이아몬드 날인데 이게 앞쪽이에요. 뭐 이렇게 일반적으로 X-LOCK에다가 이렇게 딱 낍니다. 근데 이 거꾸로 낄 수가 있어요. 거꾸로 끼면은 보시면은 아무리 돌려도 이 구멍에 맞지가 않아요. 이 정말 머리 잘 만들어 놓은 것 같아요. 아무리 돌려도 구멍이 맞지 않는다. 그래서 이 거꾸로 끼면 뭐가 안 좋으냐, 이 다이아몬드 날 같은 경우는 이제 거꾸로 끼면은 모재 손상, 날 손상 다 손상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애초에 거꾸로 끼면 안 되는데 이 X-LOCK 그라인더 같은 경우는 애시당초 거꾸로 낄 일이 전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정말 안정성이 야무지다. 자, 그래서 이 X-LOCK 시스템 어떻게 날이 고정이 되는지 뭐 그런 것들 영상을 준비했으니까요. 외화 더빙 보듯이 싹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Go go! 자, 이제 X-LOCK 시스템 작동 방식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싹 디테일하게 들어갔는데 X-LOCK 캡슐을 통과한 모습의 단면도예요. 레버를 싹 당기면 이제 풀림 메커니즘이 작동하면서 clamping jaw가 싹 풀리죠. 쑥 내려갑니다. 그래서 디스크가 분리가 돼요. 그리고 이제 설치할 때도 clamping jaw 시스템이 잠기면서 싹 올리면 안전하게 장착이 됩니다. 자, 그래서 잘 만들었다. 그래서 엑스락 공구 학생들 어떻습니까? 좀 유용하십니까? 그래서 3교시 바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3교시 같은 경우는 잡다구리하게 좋다. 한번 보겠습니다. 이 X-LOCK braking 시스템이 X-LOCK 그라인더만 들어있습니다. 그래서 1초 만에 멈춥니다. 타사 같은 경우는 2초, 3초 만에 브레이킹이 되죠. 이거 같은 경우는 1초 만에 멈춘다. 그리고 전 세계 어디서든 이 가격에 이 kickback control, 안전 기능이 들어있는 그라인더는 이 보쉬가 정말 야무집니다. 딴 데는 뭐 이건 나중에 말하고 아무튼 kickback control 한번 보시겠습니다. 제일 많이 사고가 납니다. Kickback 그라인더 같은 경우는 kickback으로 사고가 많이 나는데 이거 같은 경우는 자르다가 날아가요. 멈춰버립니다. 그렇기 때문에 안전하다. 그리고 또 그라인더 쓰다가 많이 다치는 경우는 kickback이 딱 됐는데 놓쳐요. 그럼 바닥에서 지랄 발광을 떱니다. 하지만 이거 같은 경우는 드랍 컨트롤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멈춰버리죠. 상당히 야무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보쉬는 그라인더의 끝판왕이다. 이 가격에 이 안전기능 들어있는 그라인더는 전 세계적으로 보쉬밖에 없습니다. 타 유럽 브랜드는 이 제품보다 두세 배 비싸죠. 아무튼 그렇습니다. 그리고 이 만조렌치의 이 휠 너트를 주목해야 될 필요가 있습니다. 지금 이제 보쉬, 같은 보쉬의 일반적인 이제 그라인더인데 이 휠 너트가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렇게 되면은 평판 그라인더질 할 때 이 휠 너트 손상도 되고 모재 손상도 되고 이쪽에 나사산 손상까지 됩니다. 아, 그때는 정말 머리 아파요. 이렇게 해서 원래는 우리 같은 경우는 이제 철판 그라인더질 할 때 이렇게 해서 이렇게 갑니다. 야무지게 이 각도로 갈아요. 이 각도로 갈면은 만조렌치 딱 휠너트 손상되면서 모재까지 긁어버리죠. 하지만 이 X-LOCK 그라인더 같은 경우는 보시면은 이쪽에 안쪽으로 들어가 있기 때문에 이 친구가 손상될 일이 거의 없다. 그리고 모재도 손상될 일이 없다. 아, 야무져요. 자, 그리고 이제 attach 여러 가지 액세서리들이 130여 종이 있기 때문에 정말 내 모재, 내 현장에 맞게 여러 가지가 선택이 가능하다. 야무집니다. 엑스락 1등이네요. 자, 3교시까지 마쳤습니다. 3교시에 이제 좀 이제 여러분들이 오해하실 만한 부분이 있는 것 같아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지금 이제 요번에 출시한 보쉬 GWX18V-7 럭키 7 이 엔트리 모델에서는 제가 아까 보여드린 kickback control이랑 드랍 컨트롤이 안 달렸습니다. 구매하실 때 뭐 이렇게 저 이거 이 기능 없는데 저 새끼 왜 돼 있어 하지 마세요. 여기는 없고 뺄 거는 쫙 빼고 담백하게 싹 뺐습니다. 가격도 담백하게 싹 뺀 이 모델입니다. 가볍고 이제 그립이 좋다. 이 빨로 가는 겁니다. 이거는 여러분 오해하지 마세요. 아무튼 야무집니다. 요번에 이제 보쉬 X-LOCK 그라인더 시스템을 제가 한번 리뷰를 싹 해봤는데 정말 상당히 상당한 것 같아요. 그래서 요번에는 또 1탄입니다. 요번은 1탄으로 싹 마무리하고 2탄에서는 보쉬의 끝판왕 GWX18V-15SC 바이터보를 품은 보쉬 X-LOCK 그라인더 정말 야무지게 리뷰를 해보면서 현장에서 X-LOCK 시스템을 한번 교체를 하면서 투입을 하면서 얼마나 좋은지 뭐 그런 것들을 보는 시스템. 2탄으로 넘어가겠습니다. 1탄에서 뭐 40분 하면은 뭐 대하 드라마냐 막 그러실 거 아닙니까? 그래서 1탄은 여기서 마무리를 짓겠습니다. X-LOCK 시스템 정말 야무집니다. 여러분들도 한번 알아보시고 저는 계속 쓰겠습니다. 그라인더는 보쉬. 끝.